공장?
포도 가공?
아, 포도주도 하세요?
아니요.
아, 그럼 포도잼을 하나?
제가 하는 일이 조금 많아요. <laughs> 지금 제가 2020년에 농식품 가공 사업장을 만들었는데 김부각하고 식혜를 만들고 있거든요.
김부각을 한다고? 아니, 포도 만들다가 왜 김부각이에요?
김부각 알죠, 이거?
이렇게 포도가 잘 안 돼요?
포도는 별개고. 군산에서 생산되는 김 원초가 우리 전국에서 알아주는 짱짱하고 아주 질 좋은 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김으로 그러면 가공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하다가 사실은 김도 나죠. 찹쌀도 여기 주생산지죠. 근데 김부각은 여기가 없어요. 저희 군산에서 직접 생산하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들 시작하기 전에 김부각 공장을 먼저 차렸습니다.
좋다. 정말 고소하겠다.
나만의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서 6개월 동안 만들어서 버린 게 1톤이 넘을 거예요. 만들어서 맛보이고 그다음에 정말 블라인드 테스트까지 했어요.
또 부각을 하다 보면 또 부각 가치가 많이 올라요.
그렇죠.
아니, 웃나봐, 저 자리가.
웃나봐는 무슨 말이에요? 웃나봐는.
웃었잖아. 웃었으면 됐지 뭐.
아니, 의문의 일패인데 갑자기 왜 또 웃나봐야.
어떻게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오케이예요?
네.
네, 통과합니다. 맛있네. 새우 맛도 나네.
아, 근데 먹어보고 싶다. 얼마나 바삭할까.
일에 있어서는 완전 완벽주의자시라 진짜 배울 게 많아요. 일에 관련해선. <laughs>
엄마 같으시고 진짜 친이모 같으세요. 많이 챙겨주시고 배려를 많이 해주세요.
요즘 과자도 맘 놓고 못 먹이잖아요.
맞아요.
내 자식들한테. 정말 믿고 먹일 수 있는 이런 간식, 반찬, 그거를 제가 진짜 만들고 싶었어요. 정직한 먹거리를 만들자. 내 가족에게 주고 싶은 그런 철학은 좀 뚜렷해요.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남는 게 없어도 그것만은 제가 고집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야무진 마녀님께서 아까 화면에서 보여줬던 김부각을 직접 스튜디오에 들고 왔다고 합니다.
먹어볼까요?
보세요.
야, 이 소리가, 난 아직 안 치면 이 소리가 지금 날 자극시키네요.
야, 이거 소리가 나, 소리가. 바삭바삭 하는 게.
어?
소리에서 침샘이 올라와.
이거는 맛이 자극적이 아니라 소리가 자극적이에요.
ASMR 지금.
좋다.
제가 임플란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바삭 소리가 나요. 그럼
저기
맞아.
혹시 이 깨진 거 아니죠?
녹여주세요. 녹여주세요.
<laughs> 이거는 이
야,
맛있다.
찹쌀풀 맛에서 약간 그 생선 향? 이런 육수 향?
맞아요. 그 맛도 나네.
네, 그런 게 좀 나요.
깊은 맛이 있다.
예, 예.
바다 내음이 나요.
그죠? 그중에 하나 고른다면 무슨 냄새?
그냥, 예.
새우.
새우, 맞아요.
새우.
예, 예, 새우.
맞다, 맞다.
오, 어떻게 알았어?
아까 화면 열심히 봤어요.
예, 예. 맛있네.
네,
새우 맛도 나네.
네.
유출됐지, 유출됐어, 이거.
맞아. 그 새우탕 먹을 때
미리 아까 얘기했죠?
아, 진짜 아이들 간식 과자로 짱이다. 예, 방부제 같은 거 안 들어가고.
안 짜고, 예, 전혀, 예, 첨가물 안 들어가고.
이게 지금 제품화 돼가지고 나가고 있어요?
네네. 학교 급식, 공공급식, 예, 그리고 로컬푸드에 납품.
와.
이러면 과자 안 먹겠네.
아, 네.
근데 학교 급식에 들어간다는 건 굉장한 일이에요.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학교 급식에 들어갈 때.
그렇지.
네.
예.
근데 그 맛은 처음에 이 맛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 만드셨을 때. 이게 여러 단계를 거쳐서 지금의 우리가 맛봤던 이 맛이 됐을 것 같은데.
네. 이 김부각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6개월 동안 계속 만들고 버리고 이 한 몇
시행착오를.
아,
톤을 버렸을 거예요.
아유.
어마어마하게. 육수를 이제 저희가 끓여서 바르거든요.
아휴.
찹쌀죽 끓여서.
진짜, 진짜 정성이다.
그래서 이 육수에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서 맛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와.
그게 또 노하우.
6개월 동안을 제가 연구를 했어요.
야,
그러다가 이런 김부각이 나왔습니다.
와.
무너진 마녀님 다시 야무진으로 돌아섰는데, 근데 이장님도 하고 계신다고 동네.
네, 이장님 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장님.
<laughs>
근데 멜론에서 포도로, 그다음에 김으로, 그다음에 또 식혜?
네, 식혜도 하고 있어요.
와. 아, 참.
이게
예, 이미 발 들이셨어. 가공식품에 지금 맛을 들이셨어, 지금.
<laughs> 맛을 봤어.
왜냐면
부가가치에?
부가가치
부가가치거든.
이제 못
맛을.
이제 포도로 못 돌아가죠, 이제 지금.
나와, 못 나와.
식혜는 왜 하신 거예요, 식혜?
그거는 이제 부가가치에 맞들여서 그런 건 아니고요. 이 식혜는 주변에 다 농사를 지시는 분들인데 요즘 쌀값 하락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죠.
그래서 쌀로 뭔가를 하면 어떨까라는 고민을 하다 보니까 쌀의 소비도 좀 늘리고 제가 거기에 좀 일조하는 거를 연구하다 보니까 내가 잘하는 거라면 되겠다.
허허.
그래서 식혜를 잘할 거다라는 자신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야무지 마녀님이 생각하는 그 건강한 먹거리라는 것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항상 그랬어요. 이게 아들만 셋을 키우다 보니까 요즘 특히 옛날에는 그냥 막 과자 같은 거 많이 이렇게 뭐 그냥 사서 먹여도 그렇게 불안하지 않았는데 요즘 엄청 불안하잖아요.
네.
첨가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안 좋은 것들이 많이 첨가가 되니까 건강한 먹거리는 제가 생각하는 건 건강한 재료로 건강한 마음으로 건강하게 내 자식을 생각하고 내 가족을 생각하면서 만들면 건강한 먹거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게 정답이에요. 내 가족이 먹는다고 생각하고 만들면은 그게 진짜 건강 먹거리.
네. 네.
그러면 장난 못.
장난 못 치지. 예.
그럼 장난 못 치죠.
<laughs> 자, 안녕하세요. 식사 다 하셨어? 아, 저 후식으로 식혜랑 부각 드셔보셔. 나 금방 김부각 튀겨온 거네, 이거. 자, 잡숴봐.
와, 주변 어르신들이 진짜 예쁨 많이 주시겠다.
맥주 안주? 응. 금방 튀기면 훨씬 더 맛있어. 부각 좀 드셔봐.
어르신들 진짜 좋아하시겠네. 김부각에 딱 식혜.
한 잔. 궁합이 딱 좋아요.
네.
저희 동네는 단합이 잘 되다 보니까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뭐 이렇게 좀 연세 드신 분들을 위해서 부녀회에서 돌아가면서 밥을 해드리거든요. 이제 식사 대접도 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를 좀 많이 하셔요.
그 마을의 보물이 되셨네.
야무졌다, 무너졌다, 무너졌다, 야무졌다.
예.
무너지길 잘했네요, 서방님한테. <laughs>
아니요, 대한민국 사람 이렇게 잘 데가 없어. 다른 나라 이렇게 밥에 먹고 그런 데가 없어. 아, 참 잘해, 여기. 아니, 우리 이자 똑똑해요, 정말요. 그런 게 어디 시원찮은 이자 이렇게 못해요.
제가 이장입니다. <laughs> 제 능력에 조금 버겁기는 하지만 이장은 제가 지금 이제 3년 차 올해 하고 있고요. 안 도와주시면 못 하는데 어르신들 많이 도와주시고 해서 그냥 젊은 혈기에 조금이나마 우리 마을에 도움이 되고자 제가 그냥 한다고 했어요. <laughs> 드시면서 제가 이렇게 잠깐 말씀드릴게. 뱀을 막 뱀한테 물리거나 뱀 발견하거나 벌집 같은 거 막 이렇게 건드렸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그거 잠깐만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이제 지금부터는 뱀이 이제 막 먹을 거 막 먹고 가을 되면 독이 막 차요.
그렇죠.
될 수 있으면 풀밭에 갈 때는 요즘 지팡이 잘 들고 다니시잖아.
가을뱀이 무서워요. 독이 꽉 차가지고.
지팡이로 이렇게 후적거리면서 혹시 뱀이 있나 이렇게 보면서 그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다니시고, 혹시 뱀을 물렸다. 손가락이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느슨하게 묶어줘야 돼요. 지금 좀 쪼이긴 쪼였죠? 손가락 들어가죠? 자, 이렇게 이 정도로. 제가 의용소방대 대장이었어요.
아, 의용소방대를 또 하고 계세요?
아니,
아우, 그냥 그만 좀 하자, 그냥.
감투 좋아하시나 봐요, 감투.
아니에요. 저 그런 거 안 좋아해요.
네.
명예 욕심 있으시네.
<laughs> 아니에요. 이제 생활안전 강의 그 강사 그 자격이 주어져서 어르신들께 이런 생활안전에 관한 거 정말 잘 모르고 계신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이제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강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뱀 물렸을 때 옛날에 어떻게 했어요?
된장 발랐죠? 자, 벌 쏘였을 때, 아까 벌 쏘였을 때 뭐 바른다 했어요?
옛날엔 된장 발랐어요.
옛날에 된장 발랐어요. 된장 바르지 마세요. 그런 민간요법 믿지 마셔, 이제. 절대로 흥분하지 말고 좀 차분하게 가라앉아서 빨리 전화할 수 있으면 119로 빨리 신고를. 안 그러면 정경한테요. 그러면 내가 119 신고해줄 게.
전화를 잘 받으신 게.
그럼 못 받으니까 119로 하세요. <laughs>
옛날에 된장 많이 발랐어요. 지금은
맞아요. 옛날에 된장 많이 발랐어요.
민간요법으로.
농업인들이 이제 2차 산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가공 사업장을 만들려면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1차, 2차, 3차까지 우리 농업의 6차 산업까지를 새로 진입하는 농업인들한테 제가 알고 있는 건 전달을 하고 싶은 게 꿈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마 한 60세 넘으면 그걸 하고 있지 않을까, 그 욕심을 부려봅니다.
고생하실 것 같아.
바빠, 바빠, 바빠.
야,
역시 뭐가 더 있는데 담지 못했어, 지금 분량 때문에.
지금 다 끝이 아닐 것 같아. 또 있을 것 같아, 지금. 또 다음 VTR 또 나왔다.
카리스마가 좀 있어 보였는데 역시나 이장님을 하고 계셨군요.
4년, 3년 차, 4년 차면 뭐.
마을 이장님이 주로 하는 일이 뭐예요?
이장이 특별히 하는 일은 제가 보기에는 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인데
아유,
정보의 전달.
그럼 정보더만.
그러니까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다 맞아요.
에이.
다 해야 돼.
주민의 화합.
전부 다 해야 되는.
그럼.
한국 여성 농업인 군산시 연합회, 야, 직함도 기네. 한국 여성 농업인 군산시 연합회장으로도 활동하신다고 나와 있네요.
아우, 바빠.
그게
그냥 저 한 장만 주실래요?
한여농이라고.
제요.
줄여서 한여농. 네.
한여농,
네.
네.
한국 여성 농업인 군산시 연합회장.
네.
그것도 하신 때 나왔잖아.
아, 이게 뭐,
계속 나온다니까, 이렇게.
이게 어떤 활동이에요, 이게? 활동이?
저희 지금 농업인 중에 50% 이상이 여성 농업인입니다. 이미 이제 남성 농업인보다 인구가 더 많아지는 그런,
그렇게 됐구나.
여성이요?
예, 여성 농업인이 더 많습니다.
아,
오,
근데도 아직도 기계 일들은 남성 농업인들이 하고 진짜 힘든 일은 여성 농업인들이 하는데도 거기에 대한 그런 대가나 뭐 그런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 한여농은 뭐 여성 농업인의 위상도 살리고 농사 짓는 그런 정보도 교류하고요.
그렇군요. 네네. 어허.
그런 것들.
네.
근데 이 프로그램을 해서 그런지 마녀님들이 여기 나오시니까 여성 파워가 엄청 세졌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과거랑 비교해서 정말 비교할 수가 없.
과거에 비교할 수도 없는데 이재훈 씨, 저기 남성 농업인 대변 좀 해주세요. 남성 농업인도 힘들어요, 그거. 임시에서 하시잖아요.
저는 농사를 안 짓는데.
<laughs> 그렇지. 농사를 안 짓는데 농사를 어떻게 대변해, 저 사람이.
저 카페 하고 있습니다.
<laughs> 농사 아무것도 모르더만 아까 보니까.
아니, 아까 치즈도 안 만들면서 치즈 뭐 얘기했잖아요.
이제 안 그래도 지금 듣다 보니까 제가 아, 내가 말은 귀촌을 했지만 난 한 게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그러면서 좀 소스를 좀 얻어갑니다. 뭐든 하나는 좀 내가 심어서 나도 좀 돌려드릴 수 있는 걸 좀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찰나에 그 말씀을 해주시니까 제가 뜨끔하네요.
뭘 심고. 오, <laughs> 네. 자, 농촌의 신선하고 활기찬 여성 파워를 보여주시는 우리 야무진 마녀님, 앞으로도 더 멋진 활동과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진짜 야무지시네.
I'ma send a paper plane. I hope it flies your way, that it don't crash and break before it gets to you. Right now I'm too shy to say what I have felt for days. It's easier this way. You got me stuck in a daydream. I don't wanna wake up, 'cause it feels amazing.